여성 패션의 정점 스타일 완성하는 목걸이 추천! 특별한 날 미소를 선물하세요. 선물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빛내줄 완벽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바로 티모니 여성 십사 케이 스마일 체인 목걸이입니다. 이 목걸이는 십사 케이 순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미소를 자아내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목걸이는 특별한 순간을 소중한 사람에게 전달하는데 그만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대학생 딸에게도 어울리는 훌륭한 선물이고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데일리로 활용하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특히 로즈 골드 색상은 다양한 피부톤과 조화를 이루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귀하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 보세요. 특별한 날, 그저 흔한 선물로는 부족하죠. 루키스톤 십사 케이 미니 하트 목걸이로 진정한 특별함을 선사해보세요. 이 목걸이는 세련된 십사 케이 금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움과 사랑스러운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특히 개인의 취향에 맞춘 주문 제작 옵션을 제공하여 더욱 의미 있는 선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 후기에 따르면 하트 펜던트가 작고 귀여워 매일 착용하기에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 선물로도 인기가 높은 제품입니다. 로즈 골드 색상이 특히 매력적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소중한 순간들을 루키스톤의 특별한 목걸이와 함께하세요. 일상의 특별함을 찾고 계신가요? 주리에떼 데일리 여자 글램 체인 목걸이 십사 케이 십팔 케이로 당신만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흔한 목걸이와는 차별화된 고급스러운 소재로 제작된 이 제품은 특별한 주문 제작이 가능하여 개성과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톡톡 튀는 디자인으로 어떤 연령대에도 잘 어울리며 로즈 골드의 은은한 빛깔은 단독으로도 다른 펜던트와 매치해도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트렌디한 선택, 주리에떼 목걸이로 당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